사람은 본래 이기적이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간관계가 훨씬 편해지는 심리 이야기 세 가지 진실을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사람은 본래 이기적이에요. 이기적이라는 게 꼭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. 우리는 누구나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합니다. 단체 사진 볼 때 제일 먼저 누구 얼굴부터 찾으시나요? 그게 바로 본능입니다. 두 번째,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게 가장 관심이 많아요. 대화를 할 때도 상대 말보다는 내가 뭐라고 답해야 하지? 내 이야기 언제 하지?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죠. 그래서 상대가 관심 있어 하는 이야기에 먼저 귀 기울이고 공감해주면 그 사람은 이 사람 정말 나를 이해해주는구나 라고 느껴요. 진심 어린 경청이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핵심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사람은 모두 인정받고 싶어 해요. 수고하셨어요. 그 부분 정말 멋졌어요. 이런 따뜻한 한마디가 상대 마음을 활짝 열게 합니다. 결국 인간관계는요, 상대가 원하는 걸 먼저 주는 것. 관심, 공감, 인정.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 누구와도 잘 지낼 수 있어요. 오늘 이야기 관계에 지친 분들에게 작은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. 오늘 내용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